안녕하세요. 연세의대 이비인후과 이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독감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감이라는 단어가 언제부터 쓰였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독한 감기라는 의미에서 독감이라고 많이 불리어지고 있습니다. 감기보다 그 증세가 심하고 발열, 그리고 권태감, 그리고 기침과 가래와 같은 증상이 감기보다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독한 감기라고 명칭되어서 독감이라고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감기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면, 감기는 바이러스성 상기도 감염질환을 의미하는 질환으로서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기침과 가래와 같은 상기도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로는 아데노바이러스, 리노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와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질환을 독감, 즉 인플루엔자 상기도 감염질환이라고 의미하게 됩니다. 이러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감염은 일반적인 감기보다 심한 증상을 나타내게 되어 독감이라고 따로 명칭을 해서 그 치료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독감의 치료에 대해서는 이미 명확한 치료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주로 궁금해하시는 것들은 독감의 예방에 대한 내용입니다. 독감 예방은 즉 독감 예방 접종을 맞는 것인데, 최근에 사망사고가 잇따르는 이슈도 있고 해서 최근에 관심이 더 집중되고 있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야 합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A형과 B형 그리고 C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A형은 표면에 H항원과 그리고 N항원이라는 표면 단백질을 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H항원은 열여섯 가지, N항원은 아홉 가지가 알려져 있는데, 주로 사람에서 감염을 일으키는 것은 에이치 일이삼 번과 엔 십이 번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항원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치 일 엔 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조합이 사람에게 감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인플루엔자 B 타입의 경우에는 야마가타 타입과 빅토리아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러한 A형 인플루엔자와 B형 인플루엔자의 조합들을 구성해내는 것이 삼 가와 사 가 예방접종 백신의 차이입니다. 매년 세계보건기구에서 그해 유행할 것으로 예측되는 항원의 조합을 만들어서 예방접종을 만들고 있는데, A타입에서 두 가지 종류의 항원, 즉 에이치 일 엔 일, 에이치 이 엔 일과 같은 두 가지 종류의 예측된 항원을 토대로 백신을 만들고, 또 B타입 인플루엔자에서 야마가타 타입과 빅토리아 타입을 모두 포함하면 사 가, 그리고 야마가타와 빅토리아 중에 하나만 포함하면 삼 가, 이렇게 삼 가 백신과 사 가 백신을 제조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A타입에서 두 가지 항원을 포함하고 B타입에서 두 가지 항원을 모두 포함하면 사 가 백신, 그리고 A타입에서 두 가지, 그리고 B타입에서 한 가지 항원을 포함하면 삼 가 백신인 것입니다.
그러나 금년도에는 무료건 유료건 국내에서는 사가 백신을 사용하기 때문에 독감 예방접종을 받으셨다면 사가 백신을 접종받으셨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독감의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독감의 치료제는 이미 명확히 밝혀져 있기 때문에 그 방법과 종류에 대해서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타미플루로 대표되는 오셀타미비르를 오 일 경구 투여하는 요법과 그리고 페라미비르로 알려진 주사제를 일 회 투여하는 요법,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일반적으로 쓰이고 있는데, 주사제로 일 회 투여하는 방법과 경구 오 일 투여하는 방법은 환자분의 선호도나 그리고 환자의 상황에 맞춰서 적절한 방향을 권유드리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환자분들이 주로 진료실에서 궁금해하는 점에 대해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몇 가지 설명을 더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독감과 코로나에 대해서 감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요번에 유행하고 있는 코비드 나인틴과 독감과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감기보다는 심한 증상을 호소하게 되고 발열이나 기침, 가래, 그리고 콧물 같은 상기도 증상들이 일반적인 감기와는 심하게 나타나는 양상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임상적인 증상만으로 감별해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인 의원에서 독감 검사 키트를 통해서 독감을 진단해내는 것은 가능하지만 아직까지 코로나 검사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의원에서 많이 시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코로나와 독감을 의원급 기관에서 감별해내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독감 예방접종 시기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독감 접종 후에 일주일부터 항체가 생기기 시작해서 한 사 개월 정도 항체가 유지된다는 점과 그리고 독감의 유행 시기가 시월 초에서부터 삼월 초까지 이어진다는 점을 감안하면 시월 초에 맞으시는 것이 가장 적절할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구월 초에 접종을 하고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에 한 번 더 접종을 받으시는 것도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무료 접종 대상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금년도에는 무료 접종 대상자가 확대되어서 영 세에서 십팔 세 유소년과 청소년들이나 그리고 육십이 세 이상 어르신들, 그리고 임산부의 경우, 그리고 지자체에서 특정한 생활수급권자분들, 그리고 장애우분들이 그 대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료 접종의 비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료 접종은 병원마다 그 가격이 다르고 그리고 국산이냐 수입산이냐에 따라서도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병원에 직접 문의를 해보시는 게 바람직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독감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간혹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원칙적으로 독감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방접종입니다. 그러나 이외에 몇 가지 생활수칙을 좀 소개드려보면, 첫 번째로는 미온수를 자주 복용해서 염증으로 인한 탈수를 방지하고 또 구강점막이나 호흡기 점막을 건조하지 않게 유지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항염작용이 있는 비타민씨와 같은 성분을 함유한 식품을 복용해서 호흡기 감염으로부터의 저항성을 높이는 방법도 추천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람이 붐비는 곳에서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해서 감염원으로부터 차단하는 것도 좋은 예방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면역력이 좋은 젊은 성인의 경우에는 인플루엔자 치료제를 굳이 투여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감안하면 전반적인 면역력과 전반적인 컨디션 관리가 호흡기 질환의 경과를 단축시키는 데 매우 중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생활습관 관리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독감에 대한 정의와 그리고 독감과 감기의 차이점, 그리고 예방접종, 그리고 독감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연세위드 이비인후과 홈페이지나 카카오 채널 등을 통해서 질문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